자, 일 경주부터 배당이 터졌죠. 역시 이세마들 어, 실전 능력에는 항상 변화가 있기 마련인 것 같습니다. 삼 번이 출발이 사실 조금 좋지 못했어요. 오 번도 외측 사행을 했으나 오 번이 스타트 빨랐는데 삼 번이 역시 가속력이 뛰어난 마필이라 빠르게 선행을 탈취하면서 후미권 거리차를 벌려냈고, 오 번은 스타트도 나쁘지 않았고 삼 번에게 밀리면서 거리차가 벌어지고 있는데 송재철 기수가 너무 좀 느슨했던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 자, 어쨌든 이선 전개 예상이 됐던 전개상은 변화가 없었죠. 외곽의 십일 번이 초반에 늦었으나 강하게 밀어붙이고 삼선까지 나왔으나 여기까지. 자, 이 번만 멋진 강호가 지난번에 십 번 달고 외곽에서 부진했던 마필인데 이번에는 안쪽에 오면서 중위권 안쪽, 그리고 직선에서는 삼선입 전개를 끌어내더니 종반에 오 번의 부진 속에 오 번을 제압하고 급기야 결승 통과하면서 삼 번까지 제압하면서 우승을 하는 이변을 연출하게 됩니다. 삼 번은 뒷심에 대한 불안감이 여전히 남아있고, 자, 막판 올라오는 육 번 보이죠? 출발 오 번 외측 사행 때문에 손실이 좀 있던 마필이에요. 끝걸음 상당히 뛰어난 모습, 어, 향후의 가능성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경전에 이번 개차이가 선행 간다는 것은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던 사실이에요. 안쪽에 뒷점. 최근에 계속 외곽이었고 이번에 안쪽 상대가 없는 선행, 신마들의 변수 외에는 선행의 변동성은 생각하기 어려웠죠. 예정대로 선행해 갔던 개차이 유승환이가 패시한배를 잘 하고 직선에서는 거리차를 벌리면서 우승을 거머쥡니다. 자, 문제는 신마 오 번마 나울군인데 워낙 주행검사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조교 모습도 좋아서 집중적으로 관심을 모았고, 전개상으로는 뭐 이 번 외곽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선 전개는 불가피했던 상황인데 직선에서 얼만큼 지구력이 나오느냐 이것이 관건이었는데 생각만큼 걸음이 나오지 않았어요. 자, 일 번 달고 당찬낭보가 최적 전개를 끌어내면서 오 번을 근접 추격에 나서면서 선두권 앞선에서 치열한 접전 구도가 되는 듯 보였는데, 자, 외곽에 십 번이 올라오죠. 자, 그런데 직선 중반 문세영에서 십 번 사행합니다. 내측 사행, 제측을 대니까 급격하게 또 안으로 파고 들어가면서 계속 기대죠. 그러나 그 뒤를 따라가던 다비드가 결승선 통과 직전에 오 번, 십 번을 제압을 하면서 이 차 뭐 후차권에서 또 이변이 생기는 상황. 문세영 기수의 부진은 마필의 사행 압벽 때문에 생긴 일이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심 약했던 일 번, 이 번, 삼 번의 선두권 접전은 이미 뭐 예고가 됐던 상황, 뭐 세 마필 모두 포기할 수 없는 선행이기 때문에 일 번, 이 번, 삼 번은 계속 싸우다가 선두권이 몰락하는 양상이었어요. 자, 육 번이 선두권 말미 안쪽으로 선점을 하고 있죠. 자리를 잘 잡았고, 십 번 같은 경우는 구 번하고 외곽에서 동반 출발이 나쁘지 않았는데 제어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 바람에 거리적 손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사 코너에서는 또 구 번이 외측으로 사행을 하면서 주로를 이탈하죠. 약간의 좀 영향도 받았던 것 같은데 어쨌든 빅토리가 잘 안배를 하면서 잘 타줍니다. 자, 인기마 사 번마 어나더 레벨은 지난번에 이어서 또다시 늦발을 하고 꼴찌에 있다가 코너를 돌면서는 중후미 안쪽까지 파고들고 있습니다. 자, 육 번은 직선에서 무너지는 선두권을 제압을 하고서 우승을 했는데, 자, 문제는 십 번이에요. 자, 사 번은 늦발을 하고 치고 올라왔다는 부분이 있고, 십 번이 이제 안쪽으로 선입전개 풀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일 번이 외측 사행을 하면서 육 번과 샌드위치가 되는 상황이니까 다시 또 외곽으로 진로를 바꿉니다. 안 그래도 초중반에 구 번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직선주로 타이밍에서 또다시 영향을 받으면서 중반 이 차까지 올라왔으나 막판에 사 번에게 덜미가 잡히면서 승패가 갈립니다. 인기마 삼 대 접전 속에서 최적 전개를 끌어냈던 육 번의 승리, 늦발하고도 올라왔던 사 번의 행운, 어, 잘 풀고도 전개가 계속 꼬이면서 엉켰던 십 번의 삼 차 아쉬움, 자, 삼 경주였습니다. 자, 오늘 일 호 전반부에 인기마에 모두 기승하고 입상을 못하고 있는 문세영 기수가 이번에는 일 번 게이트 이점을 살리면서 중반에 사 번 안쪽을 질러서 선행에 성공을 합니다. 자, 사 번 신마, 아, 편성이 약한 틈을 타고 순발력을 보여줬는데 일 번 외곽에 밀리면서 이 선 전개를 밀리죠. 선행이 예고됐던 육 번은 일단 일 번, 사 번, 어, 빠르게 나가면서 삼 선 안쪽 전개. 자, 삼 차에 올라왔던 이 번 베스트 플랜도 중위권 안쪽으로 자리를 잡는 모습이에요. 어, 신마 사 번의 실력이 과연 이제 기존 기성 마필들보다 얼만큼 더 나올 것이냐 말 것이냐 이것이 관건이었는데, 데뷔 전에 천삼백 거리는 아무래도 부담이 됐던지 직선에서는 더 이상 걸음을 내지 못하고 무너지고 편성기를 노리고 선행에 성공을 하고 최선을 다했던 고마나루는 중반에 육 번에게 밀립니다. 자, 육 번은 지난번에 휴양 후 돌아와서 걸음의 변화를 보여줬죠. 선행으로, 어, 선행력이 나오기 시작했고 뒷심도 증가된 모습이었는데 이번에 선행을 못하고도 안쪽으로 전기를 잘 풀었어요. 자, 중반에 일 번까지 제압을 하고 육 번, 일 번. 사 번이 계속 거리차가 벌어지면서 무너지는 사이에 중위권 안쪽에 있던 이 번이 중반 최선을 다해서 삼 차까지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가능권 마필들 간의 전개 싸움에서 어, 그대로, 어, 선행과 선입 최적 전개를 끌어냈던 마필의 동반 입상, 큰 이변 없이 마무리된 사경주였습니다. 자, 서울경주 오늘의 하이라이트 승부였죠. 숨은 그림 찾기 승부경주로 공략했고 십 번과 이 번 두 마필을 숨은 그림으로 노리고 들어갔던 경주였습니다. 구도상 선두권 마필들이 많았어요. 안쪽에 일 번을 중심으로 아, 삼 번, 오 번, 칠 번, 구 번 다 순발력 있는 마필들이었는데 역시 게이트 이점을 가지고 있던 일 번마 울트라 삭스가 선행에 나서고 상대적으로 선행에 실패하는 삼 번, 오 번, 구 번은 뒤로 밀리죠. 자, 이게 바로 전개입니다. 중위권 안쪽에 있었던 이 번이 자연스럽게 사 코너에서는 선입전개를 순조롭게 풀어내기 시작하고 선행을 못한 마필들이 뒤로 처지는 사이에 이 번이 최적 전개 속에서 직선에서 기회를 잡게 되는 거예요. 이 번 한강돌풍은 최근에 우승은 하지 못했었습니다만은 앞뒤가 다 있는 마필이죠. 순발력도 또 지구력도 꾸준하게 나오는 마필이고 지금 개별 마필들의 특성들을 살펴보면은 이런 그림이 자연스럽게 그려집니다. 그나마 앞선에서 버틸 수 있는 마필이 이 번이었고 문제는 일 번이 끝까지 버텨내느냐 이 싸움이었는데, 자, 선행 못한 삼 번 무너지고 오 번도 사라지죠. 그러나 나중에 이 번이 자연스럽게 이 선 종반에 일 번까지 제압을 하면서 이 번, 일 번으로 승패를 가리게 되면서 여러분들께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또 한 번의 구구구 배당이 터졌던 경주입니다. 숨은 선행마 육 번 대박스타 멀로가 치고 나갑니다. 멀로의 가능성을 저 역시 노리고 승부수를 띄웠죠. 자, 그런데 인기마들이 지금 죄다 뒤에 있어요. 칠 번도 스타트 나쁘지 않았는데 전혀 밀어내지 않고 후미 가고 있고 일 번도 늦바라고 맨 후미에 있고, 자, 그런 와중에 중반에 외곽에 십이 번, 십일 번 그리고 팔 번, 이 팔 번이 또 구배당의 주역이 됐죠. 선두권에 진입을 합니다. 자, 중반에 얼마든지 힘이 있는 일 번이나 칠 번 같은 마필들, 특히 이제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왜 저렇게 탔는가 제가 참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얼마든지 서둘 수 있는 가능성 있는 능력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느긋하게 타고 있죠. 어, 외곽 들었던 십일 번은 각질상 최선을 다했던 겁니다. 이거는 뭐 더 이상 버티지 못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이고, 자, 팔 번 같은 경우는 십칠 전을 뛰고 딱 두 번 입상, 언제 입상했는지 기억도 안 나는 마필인데 초반 타임이 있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초반에 일찍 붙은 거예요. 그런데 뒤에서 후미권에 쉰마들이 못 올라오니까 얘가 이변의 주인공이 됩니다. 자, 막판 외곽에서 칠 번 모습도 보이고 있으나 걸음도 내지 못하죠. 탄력에서는 일 번이 칠 번을 앞서고 안쪽에 올라오는 삼 번, 오 번 등을 제압을 하고 삼 차까지 올라왔으나 일, 삼 차게 되고 말았네요. 숨은 선행마를 찾아놓고도 인기마들의 부진으로 짝을 짓지 못했던 아쉬웠던 경주였습니다. 자, 일 번 라스트펀치 십만대 선입전개를 잘 풀면서 우승을 하고 이 번 마피너스로키는 선두권 마필 중에 안쪽 이점을 살리면서 김하연이가 선행으로 최선을 다했던 경주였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제가 승부 경주로 공략을 했는데 제가 이제 제 예상 패턴이 인기마를 놓고 들어가는 패턴이 아니고 제가 노리고 있는 변수, 복병을 놓고서 공략을 하는 이런 패턴이다 보니까 어, 가다가 이제 주력 마권에서 복조로 놓치는 경우들이 종종 나와요, 사실은. 십 번마 리마커블이 지난번에 선두권 몰락 속에 선입 전개를 잘 풀어서 배당을 내면서 이변을 연출했는데 이번에는 중위권 최외곽으로 자리를 못 잡고 계속 뺑뺑 돌아야 했던 상황을 극복하지를 못하고 무너집니다. 자, 선행에 나섰던 이번이 끝까지 버텨내는데 십일 번 별나라 비마의 모습이 또 인상적이죠. 오 개월 공백이 있고 십팔 주에서 이적을 했는데 변화를 못 시켰어요. 자, 그런데 아직은 완성도가 좀 떨어지죠. 직선에서 선입도전에 나섰던 일 번 라스트펀치 중위권 안쪽에서 선입권 전개를 잘 풀어냈고, 자, 직선 이렇게 되면 선행 못 간 삼 번이나 칠 번은 힘이 나기 어려운 상황에서 힘력이 좋은 일 번이 올라오는 건 너무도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자, 중반에 이 번까지 제압을 하고 우승을 거머쥐고 이제는 관심이 삼 착이 누구냐? 오 번마 다프네가 올라오면서 중반 삼 착으로 올라오네요. 어, 충마를 변수로 늘었기 때문에 주력 복조 마권 실패. 그러나 오 번이 삼 착이라도 갖다 대면서 그나마 삼복승은 좀 건진 것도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팔 경주 제십육 회 과천시장배 대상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빠른 말 사 번마 글로벌 참가가 안쪽에서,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십 번마 라온자이언트가 거리차를 좁힙니다. 바깥쪽이 빠릅니다. 십 번마 라온자이언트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초반 선두 일마신 앞서 나옵니다. 이 위는 사 번마 글로벌 참가, 삼 위는 육 번마 파이어걸 바깥쪽에 자리 잡았습니다. 사 위는 팔 번마 문학송, 오 위는 일 번마 메디치 울프 안쪽에서 따라가고 육 위는 이 번마 스탈렛 한가운데서 추격합니다. 그 뒤쪽 삼 번마 걸작선이 칠 위로 따라갑니다만 선두 십 번마 라온자이언트 삼 코너 사 코너까지 계속해서 이마신 단독 선두에 안쪽에서 사 번마 글로벌 참가, 바깥쪽 삼 위는 육 번마 파이어걸 거리차를 좁히면서 세 마리 각각 이마신의 거리차 보이면서 결승선 직선주로 들어섰습니다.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십 번마 라온자이언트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약 이마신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서 추격하는 사 번마 글로벌 참가, 바깥쪽에서 올라오는 육 번마 파이어걸, 거기에 구 번마 퓨리오사까지 따라붙습니다만 선두는 십 번마 라온자이언트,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십 번마 라온자이언트, 그 뒤를 구 번마 퓨리오사 따라붙습니다. 남거리 칠십 미터 십 번마 라온자이언트, 문세영 기수가 기승한 십 번마 라온자이언트, 최고의 암말로 가는 교두보 과천시장배 대상경주 우승은 십 번마 라온자이언트와 문세영 기수입니다.
자, 출발 전에 이 번이 기내에서 난리를 죽였습니다. 아, 잠깐 좀 넘어지기도 했던 것 같은데 안정 후에 어쨌든 출발을 시켰고 입상을 했으니까 문제 삼기 좀 어렵겠죠.
자, 이번 경주는 삼 번마 유캔날들, 이 번마 라운드 아리아가 인기가 집중됐던 상황에서 또 한 번의 구구구 배당이 터졌죠. 안쪽에 있던 마필들의 선행에 나서지 못하고 외곽에 있던 십 번 이스트반의 기습 선행이 성공. 칠 번 파이팅 데디도 이 선 전개. 자, 안쪽에 있던 삼 번이 그래도 그런 와중에 삼 선 전개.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었어요. 이 번은 중위권 안쪽이니까 역시 코스 이점을 살리면서 전개를 무난하게 풀어냈던 이런 상황. 선두권에서 그대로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 이런 분위기였는데 종반에 완전히 상황이 반전이 나오죠. 삼 번마 유캔날들이 원래 선행력이 뛰어났던 마필입니다. 옛날 같으면 얘가 그냥 선행이죠. 자, 그런데 최근에 어, 선행력은 좀 떨어지면서 추입력으로 승부를 하면서 성공을 했던 마필, 선행보다는 이제 선임마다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 자, 직선까지도 전개는 무리가 없어요. 그런데 의외로 직선 중반 이후에 더 이상 걸음을 내지를 못하고 이 번마 라운드 아리아가 승권 첫 경주에도 불구하고 치고 올라오죠. 치고 올라오면서 종반에 십 번을 제압. 자, 그런데 후미에 있었던 금자유가 어느새 치고 올라오면서 이 번까지 제압을 하는 이변을 연출하고 맙니다. 게리마의 부진, 숨어있던 복병의 입상, 그래서 또 구구가 터졌는데 빠른 전개에서 취입으로 이변을 내는 게 쉽지 않은데, 자, 이번 경주는 이동진 기수의 승리가 됐습니다. 자, 십 경주 또 한번 우리가 숨은 그림 찾기 승부 경주로 공략 들어가서 적중했던 바로 그 경주였습니다. 팔 번 황금천지가 승군전에 이번엔 선행 상대들이 좀 바뀌었기 때문에 좀 불안정한 상태에서 인기를 모았는데 배당에는 그렇게 힘이 실리질 않았죠. 어, 뭐 대부분 또 그런 불안 요인들을 좀 의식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저 역시 팔 번을 꺾어서 배당을 노리고 승부의 수를 띄웠던 것인데 십이 번이 각질대로 외곽에서 선행을 탈취하려고까지 했었으나 결국 팔 번 견제에 걸리면서 무너지고 이 와중에 팔 번이 주행불량 악백이 나와버립니다. 자, 끌리는 모습 제어하고 있죠. 외곽으로 벗어나고 어, 선두권 말미에 있었던 루미너스킨이 이 기회를 살리면서 사권에서는 선두에 진입. 자, 십이 번은 팔 번이 밀려나갔으나 이 번 외곽에 걸리면서 또다시 선행에 실패. 그 와중에 사 번마 빅레드 멀로가 붙었습니다. 이 선, 자, 이 번, 사 번으로 굳어져 가는 듯한 이런 분위기에서 중위권에 있었던 더리퍼, 빅투아르가 올라오죠. 이번 경주 숨은 그림 노림수였던 빅투아르의 더리퍼가 종반 외곽 취입 적극적으로 추측을 되면서 열심히 타주고 있는 모습. 자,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 잡느냐 마냐, 잡냐 마냐, 잡습니다. 종반에 역습에 성공을 하면서 이 번, 일 번으로 이번 경주 또 한 번의 적중을 기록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승군한 마필들은 승군전에 격렬한 인상을 남겼다 하더라도 항상 어떤 이유든 한 번쯤 의심해보는 습관을 들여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으네요. 일, 이, 삼 책이 모두 외인 용병들이 차지를 했던 특이한 경주 결과를 가지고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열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십일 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일 번 짱콩 좋은 출발, 그러나 한가운데 육 번 아이언삭스와 외곽에 든 십일 번 컴플리트 밸류가 먼저 안쪽으로 질러 들어옵니다. 십일 번 컴플리트 밸류 송재철 기수와 함께 안쪽 자리 선행을 잡았습니다. 뒷선에 칠 번 굿필승과 육 번 아이언삭스가 이, 삼 위권, 안쪽에 이 번 소울메리트가 사 위권에 자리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구 번 플래티넘 유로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십일 번 컴플리트 밸류와 격차를 좁히는 육 번 아이언삭스입니다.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하는 육 번 아이언삭스와 십일 번 컴플리트 밸류, 바깥쪽 칠 번 굿필승과 안쪽에 이 번 소울메리트가 삼, 사 위로, 외곽에 구 번 플래티넘 유로가 오 위로 등장해 있고 안쪽 일 번 짱콩과 바깥쪽에서는 팔 번 마이티뉴, 십이 번 바이킹스톰 등이 중위권, 하위 그룹에는 오 번 명품축제와 사 번 릴패트론, 십 번 강토마 등입니다. 십일 번 컴플리트 밸류와 육 번 아이언삭스 두 마리가 계속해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십일 번 컴플리트 밸류, 바깥쪽에는 육 번 아이언삭스와 김동수 기수입니다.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는 시점, 십일 번 컴플리트 밸류와 육 번 아이언삭스 두 마리가 목차의 거리차로 삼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십일 번 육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에 이 번 소울메리트와 장추열 기수, 칠 번 구필승과 안토니오 기수가 삼, 사 위로, 안쪽에 일 번 짱콩과 구 번 플래티넘 유로가 오, 육 위권 달리는 가운데 삼 번 슈퍼삭스도 격차를 좁혀내고 팔 번 마이티뉴도 안쪽 자리, 바깥쪽에는 사 번 릴 패트론이 등장해 있습니다. 직선주로 먼저 접어든 십일 번 컴플리트 밸류와 안쪽에 이 번 소울메리트가 안쪽에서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번 소울메리트와 십일 번 컴플리트 밸류 두 마리 앞서 있고 가장 안쪽 파고드는 일 번 짱콩도 힘을 냅니다. 이 번 소울메리트 장추열 기수와 함께 안쪽 자리 선두로 부상해 나옵니다. 격차를 더욱더 벌려내는 이 번 소울메리트와 십일 번 컴플리트 밸류 이 위로 밀려났고 안쪽에 일 번 짱콩이 삼 위 자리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이 번 소울메리트와 십일 번, 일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자, 부산 일경주. 부산에서만 나올 수 있는 전개 상황이 나왔어요. 어, 경주 중에 돌발 상황이라는 것이 항상 발생하는 것이 경마인데, 자, 삼 번이 스타트가 빨랐죠. 신마로서. 자, 그래서 사 번이 빠르게 치고 나가면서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벌리기 시작을 합니다. 오버페이스요. 초반 타임, 코너 타임이 상당히 빠르게 나오면서 거리차를 쭉 벌리죠. 이게 끌리는 겁니다. 흔히 얘기하는 최시대 기수가 제대로 좀 제어를 하지 못했던 상황에서 끌려버렸고, 자, 삼 번은 선행 가다가 밀리고, 자, 그 와중에 후속권에 있던 마필들 또 다른 인기마 칠 번도 늦발을 했는데 중반에 무빙을 하는 겁니다. 무빙을 하면서 최외곽으로 나오다 보니까 삼 번, 팔 번, 십일 번 외곽에 걸리면서 외곽 전개를 계속 해야 되는 상황. 지난번에 늦발하고 꼴찌에서 올라왔는데, 아, 이번에는 중반 무빙을 한다는 것이 결국 선의권 접전을 벌리는 상황에서 또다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말죠. 자, 직선에서 사 번이 오버패스하면서 걸음이 묻어지는 사이에 삼 번이 다시 선입 도전에 나서 봤으나 후미했던 오 번 신마 박재희가 치고 올라오면서 압도적인 침력 보여주고 중반에 외곽으로 돌았던 구 번이 올라오면서 삼 번까지 제압, 오 번, 구 번.
뭐 어느 정도 가능권에 있었던 마필들 간의 입상이긴 한데, 자, 문제는 경주 전개가 사 번에 끌리면서 오버페이스, 삼 번이 선행가다 밀리면서 전개가 꼬였던 상황, 칠 번은 늦발하고 무빙을 하면서 선입권 접전을 벌리는 상황, 페이스 조절에 실패하는 거죠. 후미했던 두 마필 오 번, 구 번이 동반 입상을 하면서 뭐 이변 같기도 하고 이변 아니기도 한 결과가 나왔는데, 자, 부산 경마에서는 이런 경우들이 나와요. 서울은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자, 부산의 변동성이 항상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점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큰 이변이 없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배당이 팔 점 오 배 정도, 이 번, 구 번, 구 번, 이 번 두 마필의 동반 입상으로 끝이 났죠. 자, 뚜렷한 선행 강제가 없던 상태에서 이 번마 마이스타가 안쪽 기점으로 스타트가 빨랐는데 약간 출발이 좋지 못했던 구 번 승군전 첫 거리 도전입니다. 중반에 가속력이 앞서면서 선행을 탈취. 이 와중에 팔 번도 일단 따라가는 모습은 나왔는데 큰 의미는 없었고, 자, 박재희 기수의 특급 캠프가 천사백 첫 도전에 선두권 만미 전개까지 끌어냅니다. 이번 경주는 제가 조교장 승부수를 띄웠던 경주죠. 육 번을 놓고서 구 번과 이 번 두 방을 주력으로 노렸던 경주인데 육 번은 중후미에서 외곽 뺑뺑 돌다가 부진하고 말았고, 이 번, 구 번이 주력 막권에서 동반 입상을 하면서 예상하는 입장에서 참 이런 상황들이 참 아쉽죠. 죄송하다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욕심을 좀 냈던 것이 어, 좀 적중 후 실패로 이어진 상황입니다. 자, 이 번이 직선에서 다시 선행을 탈취하고 구 번이 이 선 밀리고 십 번 박재희가 지금 근접 추격 일마신 정도 거리차. 자, 이 정도면은 종반에 구 번이 더 이상 걸음을 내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십 번이 추월을 할 것도 같았는데 구 번이 끝까지 버텨냅니다. 서승 기수가 아직 어린 마필인데 어쨌든 근상 강단이 있죠. 종반에 다시 거리차를 좁히면서 이 번, 구 번, 십 번 복병권 일 번이 막판에 올라오는데 너무 늦었어요. 사 착이네요. 자, 이번 편성은 능력들이 사실은 뭐 엇비슷했어요. 막판에 이제 구 번이 배당판 축으로 팔리죠. 선입과 취입이 가능했던 마필이라는 점. 스타트가 빨랐지만 안쪽에 사 번 당대블루가 안쪽 있죠. 선행기를 살립니다. 자, 그런데 커먼 퍼스트가 치고 나오죠. 오 개월 공백 후에 지난번에 천삼백 입상에 성공을 했었고, 아직은 드러난 능력은 사실상 상대적 열세인 건 분명했는데 성공하면서 천육백 첫 도전에 게이트 코스 이점을 극대화하는 조인권 교수의 모습이에요. 선행을 가려고 했으면 여기서 선행을 탈취할 수도 있었는데 조인권 교수가 제어를 하면서 끝까지 안배를 하면서 안쪽 유지를 하면서 페이스 조절에 성공을 합니다.
자, 사 번이 일 번 외곽에서 압도하지 못하는 가운데 계속 자기 코스를 유지를 하면서 어쨌든 선행 유지하고 있죠. 구 번이 선행에서 밀린 사이에 팔 번이 선두권 안쪽으로 사-, 자리를 잡았어요. 사실은 이렇게 되면은 송경희 기수가 좀 더 유리한 입장에 섰던 건 사실인데 출발이 빠르고 밀렸던 구 번이 사 코너 말미에서 외곽에서, 어, 외곽 선입 감아돌죠. 직선줄에서는 일 번이 근소하게 선행에 나서는 순간 구 번이 바로 선두권에 합류하고, 자, 사 번은 근소하게 밀리기 시작합니다. 구 번이 여기서 이제 앞서는 듯 했는데 거리차를 벌리지는 못하고 조인광 기수가 다시 한번 탄력을 붙이면서 사력을 다하고 중반에 구 번을 다시 제압을 하죠. 어, 전개를 잘 풀었던 팔 번 하만봉하사는 최적 전개 속에 최선을 다했던 결과니까 뭐 후회는 없을 것 같고, 어, 일 번이 전력 열세를 극복하면서 게이트점을 살렸던 우승이 돋보였던 경주 결과입니다. 자, 또 한 번의 고배당 복식과 함께 삼복승까지 동시 적중을 했던 경주네요. 십 번만 몽땅 육 개월 공백이 있었죠. 선행입니다. 숨은 선행마 노림수로 얘를 충마로 놓고 들어갔는데 유현명 기수가 금요일날도 사 승을 기록을 했고 사 승의 내용이 전부 선행이었던, 자, 일요일도 역시 변함없이 기대에 부응을 합니다. 선행에 나서고 일 번이 안쪽에서 치고 들어왔으나 삼 번이 일 번을 넘어서죠. 이선 전개. 자, 또 다른 인기마 육 번 아일베 프리도 선두권 말미 일 번은 게이트 이점 가지고, 어, 도전하는 상황. 일단 네 마리 정도가 앞선을 장악을 했고 이 앞선에서 이제 끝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어요. 자, 송경희 기수 지금 코너에서 십 번을 의식하고 이제 외곽으로 자리를 바꾸는 모습이 잠시 보였는데 탁월한 선택이 됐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상황이면 일 번이 안쪽에 열리면서 반사이익을 볼 수도 있었던 상황이나 마필 능력 자체가 단한 마필이다 보니까 거리차를 좁히지 못하죠. 자, 직선 승부는 역시 십 번에 여유 있는 선행, 삼 번에 이선 전개. 자, 육 번이 이제 삼 선, 거리차가 좀 있는 상황에서 어디까지 올라오느냐인데 일 번, 육 번은 더 이상 걸음을 내지 못하고, 어, 중반까지도 십 번이 버티는 듯 했으나, 자, 중반 이후에 삼 번이 탄력을 내죠. 역시 선입형 마필다운 능력을 보여주고, 자, 후미 외곽에서 또 한 마리가 치고 올라옵니다. 최은경입니다. 썬마운틴, 복병, 썬마운틴. 자, 삼 번에 십 번 제압하고 구 번은 삼 차까지 이렇게 해서 주력 원털마권에 구 번에 삼 번까지 적중하는 쾌거를 이룩하는 경주. 숨은 선행마를 노릴 때는 좀 전에 서울 육경주에서는 짝이 안 맞았죠. 이변이 터졌는데 짝 맞추기가 쉬운데 다시는 불안하죠. 이런 말을 충마라고 할 때는. 자, 그런데 적중이 됐을 때 그 기쁨은 큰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번마 맨 오브 더 월드는 선행 마필이니까 선행을 노리는 게 당연한데 안쪽 게이트의 불의 거미 게이트 이점을 또 그대로 포기할 수 없죠. 코너 돌면서 선두권 자연스럽게 합류. 삼 번 은성룡은 중간에서 크게 무리하지 않으면서 선의권 전개를 노리고 있는 양상이에요. 자, 뒤직선에서 윤영석이가 적극적으로 선행을 탈취를 하고 선행 승부에 들어갑니다. 이 번은 안쪽 페이스 조절. 자, 윤영석, 서강주, 또 신의 기수들이 경주를 주도하는 상황. 박재희가 요 틈새에서 역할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근접 추격에 나서고 있는 사이 미스터 벨라가 외곽으로 올라오죠. 어, 인기마 십 번마 운주 히어로는 중위권 전개. 자, 중반에 안쪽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선두권과의 거리차가 크지 않았어요. 치열한 접전이 예고됐던 상황. 유연명이 윈도하이도 일 번 게이트에서 자리를 잘 잡고 선의권 도전에 나섰던 상황인데 사건에서 문제가 생겨요. 삼 번이 십 번 외곽에 밀리면서 육 번이 아마도 내측으로 좀 파고 들어온 것 같은데 이 상황에서 박재희 기수가 밀리면서 마필이 문제가 생깁니다. 또 뛰질 않죠? 그냥 쭉 쳐지고 말았어요. 이거 재결 상황을 나중에 봐야 되겠는데 어떤 상황이 있었을지 모르겠는데 급격한 몰락 부진이 있었어요. 제가 노렸던 마필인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 자, 이 번이 선행을 직선에서는 다시 나서죠. 오 번이 이 번 외곽에 밀리면서 결국 선행 싸움 끝에 패배 실패하는 상황이고 십 번이 선입전개를 잘 풀어내면서 인기마의 몫을 다해줍니다. 직선 중반에 이미 선두에 나서고 이 번이 끝까지 버티는 모습. 십 번이 우승을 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자, 서강주 대단해요. 십 번을 다시 제압을 하고 종반에 우승을 거머쥐고 이 번, 십 번. 어, 능력상 전개상 가능했던 마필들의 동반 입상. 의문의 부진을 보였던 삼 번 어떤 상황인지 저는 좀 궁금하고 실권 마필들은 어차피 뭐 그때그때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삼 번 놓고 이 번, 십 번 노렸던 저로서는 이럴 때가 참 황당하네요.
이 세 퀸을 가리게 될 경남 도민일보 배경주 부산경마 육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출발대 이탈은 십사 번 닥터 오스카가 빨랐습니다. 그러나 안쪽 삼 번 원더풀 바우와 오 번 드림 오브 퀸이 먼저 치고 나면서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 십사 번 닥터 오스카 최시대 기수와 함께 바깥쪽 선두자리 자연스럽게 차지해 나가면서 안쪽에 사 번 한센 코드걸 정우주 기수, 여기에 오 번 드림 오브 퀸이 삼 위로 따라붙습니다. 십사 번 닥터 오스카 단독 선두 이, 삼 마신 앞서 나갑니다. 바깥쪽으로 오 번 드림 오브 퀸, 안쪽에는 사 번 한센 코드걸, 그 뒤쪽에 팔 번 매직 클래스와 십 번 피플 파워가 바깥쪽에서 오 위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번 원더풀 바우는 안쪽에서 육 위, 이 번 아틀라스가 칠 위입니다. 일 번 알파토르는 뒤쪽 구 위권 달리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십사 번 닥터 오스카가 안쪽에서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고 있는 팔 번 매직 클래스 박재희 기수입니다. 팔 번 매직 클래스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 삼 위를 기록했던 팔 번 매직 클래스와 다시 안쪽에서 십사 번 닥터 오스카 두 마리의 첫 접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십사 번 닥터오스카 안쪽에서 다시 반발씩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십사 번 닥터오스카와 팔 번 매직클래스 두 마리가 크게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십사 번 닥터오스카 최시대 기수 십사 번 닥터오스카가 경남 도민일보배 경주 트로피를 가져갑니다. 십사 번 팔 번.